자, 그리고 그거요. 지금 김의겸하고 더탐사 10억 손배소를 한동훈 장관이 했네요. 한동훈 장관이 30장 분량의 고소장을 냈다고 합니다. 저는요, 김의겸 의원은 면책특권을 더 이상 보장해주면 안 되죠. 김의겸 의원 아직도 그러니까 저는 민주당한테 하고 싶은 말은 김의겸은 저격수로 좀 아니지 않나? 라는 판단을 내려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만 써먹어라. 김의겸이 뭔 저격수야. 응? 여러분, 이게 총을 쏴서 이렇게 팅팅팅팅 해서 뭐 이게 총알이 상대를 날아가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 진영으로 다시 되돌아오는데 그런 저격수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네, 나는. <laughs> 민주당 아무리 꼬라지가 민주당이 지금 아니라고 해도 김의겸을 계속 저격수로 쓰는 그거는 이해가 안 되네. 그리고 전혀 저런 저격수는 여러 상대방 저격수가 계속 그래도 신경 거슬리게 총을 쏴. <laughs> 그걸려 있잖아요. 이건 지금 저는요, 한동훈 장관이요, 김의겸이 총을 쐈는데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쏘는 게 아니라 느낌적인 거로 얘기를 하면 또복또복또복 가. 근데 이 저격수라는 사람이 계속 총을 쏘는데 안 맞아. 안 맞아 가가지고 야, 그리고 손목 잡고 손목을 꺾는 느낌이야. <laughs> 그러니까 김의겸이라는 사람이 저격수를 얼마나 못나면, 그러면 여러분 봐가지고 분위기 봐가지고 도망이라도 가야 되잖아. 이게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저격을 하다가 상대가 내 쪽으로 와. 그러면 오는 상대를 맞추든지 아니면 아니다 싶으면 저격수가 짐 싸가지고 도망이라도 가야 되는데 이 저격수는 도망도 안 가. 쏘지도 못하면서. 그러더니 와가지고 지금 한동훈 장관한테 손목이 잡혔지. 너 지금 나한테 총 쐈냐? <laughs> 아니 꼬라지가 여러분, 꼬라지가 일단은 이게 여러분 저격수는 이게 감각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 내가 좆되는 분위기인데 하면은 그런 예민한 감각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자기가 좆되는 건지에 대해서도 모르고 우직하게 매복을 하고 있던다 이거지. 응? 한동훈이 보이지 않는다. 어디 갔지? 어디 가긴 어디 갔어? 네 뒤통수에 있다 이 새끼야. 빡! 그리고 총알을 쏴도 이게 훈련용 총알인지 실전용 총알인지 응? 그 구분도 안 되고. 아니 지금 그 제보자와 여자친구 지금 첼리스트와의 통화 어쩌고 저쩌고 했는 게 그게 지금 본인이 구라라고 거짓말 한 거여라고 지금 응? 그 녹음 파일에 있는 그 첼리스트가 저는 제가 구라를 친 거예요. 전 남자친구 했던 말은 다 거짓말이었다. 이렇게 경찰서에서 얘기까지 했는데 근데 이제 거기다가 김의겸이 얘기를 했죠. 다시 그런 일이 있어도 자기는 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지. 자기가 가짜라는 걸 알고 얘기했으면 면책특권이 안 되는데 결국 이제 면책특권이 적용되느냐 아니냐가 김의겸이 더 탐사하고 애시당초부터 이게 거짓부렁이다 내지는 의심할 만하다는 확신을 가지지 않고 그리고 한동훈 망신 줘야지 명예훼손 해야지 라는 거를 국회에 국정감사장을 이용을 한 거라면 면책특권이 이제 적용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면책특권을 남발한 케이스로 이게 대한민국에 이게 되게 중요한 그 판례를 남길 것 같아요. 면책특권의 한계가 무엇인가? 면책특권이 어떤 선을 지켜야 면책특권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기념비적인 판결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저는 그런 거예요. 지금까지 대한민국 헌정사상에 여러 저격수들도 있었지만 그 저격수들 잠깐 줄을 잘 타는 사람들이었는데 말이죠. 이렇게까지지 누가 봐도 아 저거 면책특권 때문에 조직은 어렵는데? 라는 생각들이 이때까지는 다 드는 선을 유지했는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막무가내로 해서 야 저건 선 넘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 이런 무지막지한 수준 이하의 저격수들이 등장을 하는지. 참 최강욱, 한모, 한국 IBM, 아 한국 3M이었죠. 한모 씨 법인인데 한모, 한모, 이모, 아유 참네. 저는 민주당 저격수들, 이딴 저격수들이면 그냥 저격하지 말고. 그리고 요번에 김의겸 의원은 10억 소송을 당하신 다음에 민형사상 책임을 지셔라. 그리고 직무상 행한 발언과 표결에 관련해서 국회 밖에서 책임지지 않도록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 다 개소리고, 그 선을 넘은 첫 번째 사례가 김의겸이 되길 바란다. 뭐 그런 거죠.